안녕하세요. 본기계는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고 오신 한 분이 중고차 구매할 때 장착해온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지금 이게 부팅 불가로 해갖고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수리를 맡겼는데, 보게 되면 fast mode라는 그 거기에서만 멈춰 있고 부팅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확인한 결과 얘는 조금 구형이긴 하지만 구팔오삼 아이 씨피유를 사용하고 램 사 기가 저장공간 육십사 기가짜리였고요. 구매처도 모르고 그 아무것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이러저러한 펌웨어 깔아가지고 시도를 해보았는데 안 돼가지고 음, 국내 모 업체에서 사용하는 펌웨어를 깔아봤는데 결국엔 되살아났네요. 이미 살렸으니까 이제 조립을 할게요. 네, 좀 완성도 품질이 좀 그럭저럭이네요. 이쪽에 뭐 실리콘도 있고, 그래서 배선은 조립이 끝난 상태니까요. 요걸 어, 방지 테이프 하나 붙여 가지고 조립을 완료하겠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뭐 해외 직구나 아니면 어, 뭐 국내에서 유통하는, 저희처럼 유통하는 업체들에서 사용하는 칩셋은 거의 몇 가지 종류가 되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 이거 같은 경우 좀 오래된 모델 같은 경우 인텔의 구팔오삼 아이 제품도 있고, 또 혹은 팔이오구도 있고, 다음 뭐 칠팔육이, 칠팔육이인가 그런 제품도 있고, 팔이오구, 팔육육칠 뭐 대략 그런 제품들입니다. 펌웨어는 호환되는 펌웨어가 엠씨유 버전이랑 칩셋 버전만 알게 되면 웬만한 기기들은 거의 대부분이 호환이 됩니다. 근데 함부로 다른 곳에 펌웨어는 넣지 않는 걸 권장드립니다. 백돌될 가능성이 엄청 많거든요. 자, 이제 조립이 됐으니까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아까 이미 테스트는 거의 끝난 거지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국내에서 많이 보던 업체의 펌웨어입니다. 다른 업체의 펌웨어들 깔아가지고 해결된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칩셋만 같고 엠씨유 버전이 같고 그러게 되면 되살아날 수 있거든요. 요거는 딱 보시면 요거는 국내 카 모모 거기에 업체의 펌웨어거든요. 다행히도 그 펌웨어랑 호환은 되더라고요. 그 전에 조인 거 설치도 해봤는데 조인 거는 어, 호환이 안 돼 가지고 포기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국내 뭐 업체에서 사용하고 있는 펌웨어긴 한데 그 펌웨어로 다행히도 살아나네요. 어, 후방 카메라 젠더를 꽂을게요. 와이파이 신호가 안 뜨니까요. 후방 카메라 젠더가 와이파이 신호로 잡히니까요. 현재는 전부 다 살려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여기 보시다시피 이분들이 펌웨어를 잘 만들으셨네요. 웬만한 어, 어플들은 다 깔려 있네요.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어, 볼륨도 잘 되고요. 다음 메인 메뉴에 어, 우리 블루투스 음악 한번 틀어볼게요. 저희 핸드폰하고는 현재 연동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음, 드리겠어요. 음.